파크 골프를 즐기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라운딩 하다가 이거 하나 때문에 기분 확 망치는 경우 많으시죠? 바로 오비 얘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오비 때문에 무너지는 스코어를 확실하게 지켜낼 수 있는 고수들만의 비밀병기 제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아, 또 OB야? 이 말 진짜 지겹지 않으세요? 기분 좋게 티샷을 했는데 공이 야속하게 라인 밖으로 스르르 굴러갈 때의 그 허탈함이란, 오늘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아주 명쾌한 해결책까지 제가 시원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오비 나면 아, 오늘 운이 안 좋네, 아니면 실수했네 하고 넘어가시는데요. 근데요, 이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비는요, 그냥 단순한 실수가 아니에요. 이건 말이죠, 내 기술, 전략, 멘탈까지 전부 다 무너졌다는 아주 강력한 적신호입니다. 아마추어와 프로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여기서 드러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요. 오비의 진짜 비용부터 시작해서 고수들은 절대 하지 않는다는 3가지 금기사항, 그리고 심지어 실수를 전략으로 바꾸는 비법까지 이 순서대로 하나씩 짚어볼 건데요. 아마 오늘 이 내용만 잘 따라오셔도 여러분 게임이 확 달라질 겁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오비의 진짜 비용. 부제는 차이는 바로 절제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고수랑 하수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가 막 엄청난 슈퍼샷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치명적인 실수를 얼마나 잘 피하느냐, 바로 이 절제력에 달려있다는 거죠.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프로들은요, 막 화려한 플레이를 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게임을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오비 같은 치명적인 실수를 원천봉쇄하기 위한 자기들만의 엄격한 규칙, 뭐랄까 행동 강령 같은 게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고수들이 절대 하지 않는 첫 번째 금기, 바로 스윙축이 흔들리는 문제입니다. 이게 사실 파크 골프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실수에서부터 비롯되거든요.
흔히들 그냥 헤드업 하지 마라 이렇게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자, 보세요. 헤드업은요, 단순한 동작 하나가 아니라 이 네 단계에 걸친 끔찍한 연쇄 반응을 일으켜요. 결과가 궁금해서 고개를 딱 드는 순간 척추각이 무너지고 상체가 들리죠. 그럼 왼쪽 어깨가 확 열리면서 결국 클럽이 공 머리를 때리는 그 최악의 뱀샷이 나오는 겁니다. 이 연쇄고리가 한번 시작되면 사실상 좋은 샷은 물 건너갔다고 봐야 해요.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들어오죠. 정말 재밌는 비유인데요. 아마추어는 몸이 마치 미닫이문처럼 좌우로 이렇게 쓱쓱 밀려다녀요. 이걸 스웨이라고 하죠. 반면에 전문가는 어때요? 팽이가 돌듯이 척추라는 단단한 축을 중심으로 몸이 회전합니다. 바로 이 차이가 샷의 일관성을 만드는 핵심인 거예요.
그럼 프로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 축을 칼같이 지키는 걸까요? 비결은 바로 이런 구체적인 이미지 트레이닝에 있습니다. Chin, knee, lock. 말 그대로 턱이랑 무릎을 딱 고정시키는 거죠. 그리고 1cm의 법칙. 와, 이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내 왼쪽 귀 옆에 뭔가 위험한 게 있다고 상상하는 거예요. 머리가 1cm도 움직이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요. 마지막 피니시도 보세요. 내가 머리를 돌리는 게 아니라 오른쪽 어깨가 턱을 자연스럽게 밀어 올리게 만드는 것. 이런 장치들로 아주 미세한 흔들림조차 원천 차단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금기 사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정렬의 착시에 대한 건데요. 이건 우리 눈이 얼마나 우리를 쉽게 속이는지, 그리고 왜 프로들은 자신의 감보다 냉정한 기약을 믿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리가 보통 공이 오른쪽으로 가면 아, 스윙이 밀렸나? 하고 스윙부터 뜯어 고치잖아요. 그런데 문제의 80%는요. 스윙을 시작하기도 전에 바로 이 정렬 단계에서 이미 잘못됐다는 거예요. 정말 충격적이죠. 바로 이 슬라이드가 그 해법을 아주 명쾌하게 보여줍니다. 프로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저 멀리 100m 밖에 있는 목표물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걸 바로 내 코앞 한 30cm 앞으로 끌고 오는 겁니다. 공 앞에 있는 나뭇잎이나 흙 자국 같은 걸 중간 목표물로 삼는 거죠. 이렇게 목표물을 확 축소시켜버리니까 정확도가 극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똑똑한 방법이죠? 예를 들어서 까다로운 dogleg 홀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아마추어는 어떨까요? 눈앞에 보이는 나무나 OB구역 같은 위험은 일단 무시하고 용감하게 핀만 보고 냅다 지릅니다. 영웅적인 샷을 꿈꾸는 거죠. 하지만 프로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요. 그들은 핀이 아니라 페어웨이에서 가장 넓고 안전한 지역, 바로 안전지대를 봅니다. 무리해서 한 번에 올리려다 벌타를 먹느니 안전하게 3타 작전으로 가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걸 아는 거죠. 이게 바로 코스 매니지먼트의 기본이고요.
자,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금기입니다. 이건 아마 많은 분들이 뜨끔하실 텐데요. 바로 온 힘을 다해서 공을 세게 치려는 그 본능, 100% 파워의 함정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원칙이 나옵니다. 바로 70%의 법칙. 힘의 70에서 80%만 쓰라는 건데요. 아니, 힘을 빼면 거리가 줄어드는 거 아니야? 싶으시죠? 그런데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힘을 살짝 빼는 순간 몸의 균형과 정확성이 확 살아나고요. 덕분에 임팩트가 훨씬 깔끔해지면서 비거리가 더 늘어나는 마법 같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기억하세요. 파크골프의 진짜 거리는 무식한 힘이 아니라 부드러운 리듬에서 나옵니다. 그럼 그 리듬을 어떻게 찾느냐? 여기 찰스문 템포라는 아주 재밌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마음속에 메트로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스윙 올릴 때 찰스, 다운스윙 하면서 문.
이렇게 속으로 되뇌는 거예요. 이게 오비의 가장 큰 원인인 급하고 거친 스윙을 막아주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스윙이 진짜 놀랍도록 부드러워질 거예요.
그럼 도대체 뭐가 좋은 샷일까요? 기준을 딱 정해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샷을 하고 나서 피니시 자세를 3초 동안 조금도 비틀거리지 않고 딱 유지할 수 있는 샷. 만약에 피니시가 무너진다? 그건요, 그 샷이 이미 스윙하는 내내 통제 불능 상태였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연습하고 조심해도 오비는 날 수 있잖아요. 사람이니까요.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실수를 어떻게 전략적인 회복으로 연결시키는지 프로들의 방법을 한번 살펴보시죠.
보통 오비가 나면 투클럽 룰에 따라 공을 놓쳐. 근데 이걸 그냥 아무데나 툭 내려놓는 규칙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세요. 이건 엄청난 전략적인 기회예요. 공이 넘어간 지점에서 투클럽, 그러니까 거의 2m에 달하는 반경 안에서 내가 가장 유리한 곳을 고를 수 있는 거잖아요. 라이가 제일 좋은 곳, 다음 샷 각도가 제일 잘 나오는 곳을 적극적으로 찾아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좀 많았죠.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고수들이 절대 하지 않는 세 가지 금기사항입니다. 첫째, 절대로 스윙축을 흔들지 마세요. 머리 고정하고 회전하는 겁니다. 둘째, 절대로 감으로 대충 조준하지 마세요. 중간 목표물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그리고 마지막 셋째, 절대로 100% 힘으로 휘두르지 마세요. 70%의 힘으로 리듬과 균형을 찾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머릿속에 딱 놓고 필드에 나가셔도 여러분 스코어는 정말 눈에 띄게 달라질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파크 골프는 공을 무조건 멀리 보내는 게임일까요? 아니면 내가 원하는 곳에 정확하게 세우는 게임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내용들이 무조건적인 힘보다는 절제와 전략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